안녕하세요. 헤이젤TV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어린 점성가 인도 소년을 아시나요? 전 세계가 겪게 될 재난을 예언해서 큰 화제가 됐는데요. 어떤 예언인지 살펴보겠습니다. 14세의 나이로 세계에서 가장 어린 점성가 타이틀을 거머쥔 소년, 바로 아비냐 아난드입니다. 아비냐는 처음부터 유명했던 건 아닌데요. 작년 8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인 컨사이언스에서 2019년 11월부터 2020년 4월까지 세계의 심각한 위험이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 예언이 코로나19와 맞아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노스트라다무스처럼 점성술로 미래를 예측해서 화제가 됐는데요. 아비냐의 점성술은 9대 행성을 기초로 해서 토성과 목성, 화성과 달의 궤적과 운행을 통해 지구에서 발생하는 일을 예측한다고 합니다. 전 세계가 11월 이후 큰 재난을 겪게 될 것이며 11월부터 6개월간 바이러스는 전 세계적으로 확산하고 3, 4월에 위기감이 절정에 달할 것입니다. 특히 중국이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입니다. 아비냐의 예언 영상은 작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시작해 전 세계로 확산된 코로나19를 정확하게 예측했는데요. 그러나 바이러스 공포가 2020년 5월 29일에 끝날 것이다 라고 해서 완전히 들어맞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언론사들이 나의 예측을 잘못 해석하고 있다고 해명하고 바이러스 발생 건수가 점차 감소하기 시작하나 전염병이 끝나지 않을 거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아비냐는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해서도 말했는데요. 목성과 토성의 운행도를 보면 올해 12월 20일에 나란히 되는데 이때 지구에서 크게 재난이 발생할 것입니다. 12월에 또 다른 재난이 밀려오며 이전보다 훨씬 강하고 규모가 클 것입니다. 이 재난은 21년 3월 31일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바이러스에 대한 한 가지 백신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연은 그 백신에 대항할 수 있고 또 다른 바이러스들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혹 백신이 발견된다 하더라도 곧바로 슈퍼버그가 생길 것입니다. 아비냐가 말한 슈퍼버그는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변종으로 더욱 강력한 바이러스가 될 것이라는 경고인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면역력을 높이는 유기농 농산물을 먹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12월이면 이제 4개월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이때 일어날 재난이 바로 2차 팬데믹일까요?
아비냐의 예언 중 특이한 것은 2021년 2월 10일에 천문, 즉 별자리의 중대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세계 경제가 붕괴되고 이 여파는 21년 11월까지 간다고 하는데요. 미래를 예언한 아비냐의 동영상은 유튜브의 정책 위반으로 삭제되었지만 네티즌 사이에서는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아비냐의 예언은 결국 중국에서 시작한 전염병이 끝나지 않을 것이며 올 겨울에 다시 유행한다는 경고인데요. 대안으로 자연 파괴를 멈추고 면역력을 키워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사다난한 21년이 예상되는데요. 그런데 이와 비슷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전염병이 가을에 다시 유행할 것이라고 예측한 이들은 바로 대한민국의 무속인들인데요. 신을 받아 미래를 보는 무속인들은 새로운 변종 전염병으로 올해보다도 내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거라고 했는데요. 또한 바다나 땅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땅이 무너지거나 화재로 인한 불난리, 물로 인해 바닷물이 넘치는 등 각종 자연재해가 굉장히 많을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입니다. 경제가 무너지면서 많은 상점이 문을 닫게 되고 식량을 구하기조차 어려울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특히 무속인들 예언에서 공통적인 것은 거짓이 점점 드러나고 들통난다는 말입니다. 모 무속인의 표현에는 진실만이 살아남는다, 그런 시간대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옛말에 윤달이 2월에 끼면 농사도 풍년, 재수도 좋은 해지만 4, 5월에 끼면 전염병이 오고 흉년이 든다는 말이 있는데요. 올해 5월달에 윤달이 끼었는데 뭔가 옛말이 틀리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인도소년 아비냐와 대한민국의 무속인들은 이렇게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예언을 빌리지 않아도 전염병의 2차 대유행은 100년 전에도 똑같이 일어났습니다. 1918년에 발생해서 전 세계에 약 5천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스페인 독감. 5천만 명이면 우리나라의 전체 인구인데요. 1918년 6, 7월에 나타나 3개월 후인 10, 11월에 2차 유행으로 사망자가 가장 많았고요. 다시 3개월 후 2, 3월에 나타난 3차 유행은 1차 유행보다 더 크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딱 100년 만에 다시 나타난 팬데믹. 당시 상황이 지금의 코로나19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죠? 마치 데자뷰를 보는 듯한데요. 다만 100년 전에는 의료 시스템이 부족해서 치명률이 훨씬 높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100년 전 스페인 독감처럼 의학 전문가들은 코로나19의 2차 대유행을 경고합니다. 또한 변종이 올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도시화, 교통수단의 발달로 많은 희생을 가져오는 신종 전염병의 출현은 사실 오래전부터 예언되었습니다. 바로 노스트라다무스나 격암 남사고 등인데요. 그런데 왜 우리는 인도소년이나 무속인들의 예언이 더 와닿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가 직접 겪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더 관심이 가고 흥미를 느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종교의 선지자와 예언가들은 이미 수백, 수천 년 전부터 우리가 맞게 될 인류의 구체적인 미래를 경고했었는데요. 코로나19를 맞으면서 가장 주목할 점은 우리가 예언의 최종 결론이 실현되는 때로 들어섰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도소년 아비냐와 대한민국 무속인들의 예언을 살펴봤습니다. 예언의 진정한 의미가 뭐냐는 물음에 한치 앞을 보지 못하는 인간에게 한치 앞을 보게 하는 영향력이고 신비로움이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구독 알죠?